양배추 한 통에 1980원을 주고 사왔는데요. 이것으로 그 독일식 양배추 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양배추 한 통을 채 썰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소금을 밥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을 넣고 바락바락 주물르겠습니다. 양배추를 열심히 주물러 주겠습니다. 독일식 양배추 김치인데요. 이름이 사우어 크라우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유산균 폭탄 김치래요. 그래서 몸에도 좋다고 합니다. 장에도 좋고 위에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숨이 죽을 때까지 계속 주물러 주라고 합니다. 이게 소금의 양은 양배추 무게의 2%를 넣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2%가 넣으면 짜게 되고 2%가 안 되면 양배추 김치가 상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배추가 부들부들해질 때까지 주물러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나올 정도로 주물러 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통에 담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병에 담아 주었는데요. 병에 담았을 때는 이렇게 여유 있게 한 80% 정도만 담아 주셔야 됩니다. 너무 가득 담아주면 국물이 넘칠 수가 있습니다. 통에 꾹꾹 담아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랩을 씌워주겠습니다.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랩으로 씌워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고 지금은 겨울이기 때문에 실온에서 7일 정도 두겠습니다. 여름에는 실온에서 한 3일에서 4일 정도 두면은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겨울이기 때문에 7일 두겠습니다. 그리고 7일이 지난 후에 냉장 보관하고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이 양배추 김치를 담아가지고 랩을 씌워서 실온에 두었는데요. 오늘 열어봤거든요. 열어봤는데 시큼한 냄새가 확 올라오네요. 그냥 이렇게 근데 부글부글하지는 않아요. 이게 부글부글하고 부글부글 해가지고 뭐 국물이 넘치네, 뭐 뚜껑이 열리네 그러던데 얘는 아무 반응이 없네요. 도대체 뭐가 잘못됐나? 먹어보니까 여기 뭐야 소금만 넣었는데 식초를 넣은 것처럼 새콤해요. 그래서 아무튼 한번 한 더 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이렇게 여기다 소금물을 부어가지고 이소영 원장님은 여기다가 소금물을 부어가지고 잠기게 하라고 그랬거든요. 소금물을 타가지고 소금물을 잠기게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수요일날 소금과 물에 소금을 섞어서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렇게 컵으로 눌러놨는데요. 지금인지 목요일날 지났고 금요일날 지났고 지금 토요일날 저녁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상태는 어떤가 보겠습니다. 그때 물에 소금을 타서 넣으면서 청양고추도 좀 2개 썰어서 넣습니다. 그러면 상태가 어떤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새콤하니 먹기 좋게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뭐 거품이 부글부글부글부글 일어나지는 않았는데요. 거품은 안 일어났는데요. 양배추 색깔이 달라졌어요. 그 양배추가 원래는 초록색이었거든요. 초록색이었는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국물을 떠먹어 보니까 새콤해요. 백김치가 익은 맛이에요. 백김치가 익은 맛이에요. 그러면 냉장고도 잘 안 들어가고 이렇게 집어넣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여기 통에다가 이렇게 납작한 통에다가 이렇게 덜었습니다. 이렇게 양배추 색깔이 이렇게 노랗습니다. 아주 노랗게 먹음직스럽게 잘 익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납작한 데다 담아서 일단은 랩을 씌워가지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김치 냉장고에 집어넣겠습니다.